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토리온TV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이 포켓몬빵을 뜯어볼 건데요. 우선 포켓몬빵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 속에 띠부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전설 포켓몬을 뽑아보려고요. 자, 한번 첫 번째 달콤바삭 꼬부기빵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과연 두둥, 어떤 빵 띠부실이 나올까? 어? 망했네요. 첫 번째 거부터 망했어요. 데기라스라고 하는 포켓몬인데, 일단 이게 진화하면은 근데 겁나게 강한 애가 마기라스라는 겁나게 강한 애가 되는데, 자, 지금은 두 번째 빵을 뜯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좋은 거 나와야지. 인정? 이번에는 좀 나오자. 어? 파라섹트. 파라섹트가 나왔네요. 뭐 얘도 파라스의 최종 진화형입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빵을 뜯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좋은 게 나올지. 이게 빛의 실루엣. 설마! 전설의 포켓몬! 드디어 나왔네요. 전설의 포켓몬이 드디어 <laughs> 나왔네요. 아니, 친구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니? 일단은 세레비가 물의 정령이라고 들리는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하는데 정말 잘 됐네요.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. 그럼 기다리고 있어. 그럼 이제 네 번째 빵을 뽑겠습니다. 아, 뭐야, 안 뜯겨. 좋은 게 나올지. 토게피! 토게피가 나왔네요. 귀여움으로는 얘가 최강이죠. 뭐. 귀여움으로는 최강인 토게피가 뽑혔네요. 뭐 토게피도 꽤 좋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다섯 번째 빵을 뽑아보겠습니다. 과연 이번에도, 이건 빵이 두 개네요. 다 전설의 펫을 뽑을 수 있을지. 오, 마그케인! 강력한 불타입의 포켓몬을 뽑았네요.
자, 그러면은 이제 여섯 번째 빵을 뽑겠습니다. 과연 이거, 설마. 나이스! 겁나게 좋은 녀석을 뽑았네요. 이상의 C의 진화형, 이상의 풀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몇 번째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번째 포켓몬빵을 뽑아보겠습니다. 과연 이번에도 좋은 예 똑같은 애가 나왔네요. 친구한테 하나 줘야겠다. 파라시트가 두 마리. 친구한테 하나 주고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이 아니라 아직 두 발 남았다. 그럼 여덟 번째 포켓몬빵을 까보겠습니다. 이거는 좋은 거 나와야겠어. 이젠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좋은 걸 뽑아야지. 어? 에버라스? 에버라스는 아까 첫 번째로 뽑았던 이 데기라스의 진화 전 단계로 강력한 포켓몬인데요. 우선 여덟 번째까지 깠으니까 자, 마지막 한 발. 이거니까 좋은 것을 나와야겠죠? 이거는 또 에버라스가 <laughs> 나왔어요. 아, 뭐 오늘은 그래도 좋은 포켓몬을 두 마리나 뽑았으니까 뭐 오늘은 만족스럽네요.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